환경의 날 주제는 지구를 플라스틱 오염에서 구출하자입니다. 오십일 년이 지난 지금 환경의 날 우리 대한민국은 어떻습니까? 우리나라 일 인당 플라스틱 소비량은 세계 삼 위 수준입니다. 그런데도 일회용컵 보증금제 축소 시행, 그리고 집단급식소 및 식품 접객업 매장, 편의점, 제과점에서 비닐봉투 플라스틱 빨대, 전는, 전는 막대, 종이컵 사용 금지를 일 년 유행하는 등 모든 것을 유행하고 있습니다. 국제사회는 이천이십사 년 말까지 플라스틱 전 수명주기를 다루는 구속력 있는 최초의 국제협약 제정을 서두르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의 유에 불과합니다. 유럽이나 미국은 사십 퍼센트를 육박하고 있는 가운데 우리는 모든 제도와 지원 정책 등이 쇠퇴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유럽의 탄소조정 국경 조정 메커니즘이 무역정책으로 펼쳐지는 상황에서 우리의 탄소, 탄소중립 정책은 안일하기만 합니다. 탄소중립에 대응하지 않으면 곧 국가와 기업 경쟁 약화의 다름 아닌 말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는 또 어떻습니까? 어느 분이 점심에 미역국을 먹으면서 오늘 먹는 미역국이 마지막 미역국이 되지 않기를 빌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미역국을 먹을 때마다, 된장국에 조개를 먹을 때마다 오늘 먹는 미역이 조개가 제발 마지막이지 않기를 바랄 것입니다. 우리에게 미역국은 또 무엇입니까? 산모가 출산하면 먹고 태어난 생명들은 생명을 다할 때까지 생일마다 먹는 게 미역국입니다. 대통령께서도 생일날이면 미역국을 드실 것입니다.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투기되면 산모는 더 이상 미역국을 먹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생일마다 미역국을 먹을 수 없습니다. 결국 미역으로 인한 대한민국 생명 문화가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해양 투기 절대 안 되라고 말 못하는 윤정부 어이가 없습니다. 일본 시민도 한국 시민도 말합니다. 검증은 무슨 검증이냐? 무조건 해양 투기 안 된다. 일본 지상에 보관하라고. 이 정부를 어떤 정부로 규정하냐 묻는다면 환경운동연합은 단호히 말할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을 유해시키는 유해정부, 국가와 기업 경쟁을 약화시키는 정부, 특히 생명과 관련된 우리 전통과 문화를 소멸시키는데 크게 기한 정부라 단호히 말하지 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